미스터트롯3 한류부가 등판합니다. 오늘 2025년 1월 9일 목요일 밤 10시에 방송되는 TV조선 미스터트롯3에서는 대망의 본선 1차 무대가 공개됩니다. 미스터트롯3는 대한민국의 트롯 신드롬을 일으킨 원조 트롯 오디션입니다. 이번 미스터트롯3는 목요일 전체 프로그램 가운데 시청률 1위를 차지하는가 하면, 지난 2회 방송 최고 시청률은 무려 16%까지 치솟으며 그 뜨거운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번 주 방송에서는 한류부가 등장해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한류부는 아이돌 출신 참가자 가운데 해외에서 더 활발하게 활동하는 참가자들이 더해진 팀을 말합니다. K트롯 한류의 중심이 되기 위해 모인 한류부는 훈훈한 비주얼에 마스터들을 사로잡는 넘치는 끼, 탄탄한 실력까지 갖췄다는 후문입니다. 특히 일본 오리콘 데일리 차트를 휩쓴 한류 대스타 참가자는 일본 여심을 휩쓸고 대한민국 여심까지 휩쓸겠다는 야심찬 포부로 무대에 섭니다. 아이돌 출신다운 비주얼과 하트 폭격을 유발하는 압도적 무대에 국민 마스터들 사이에서 때 아닌 쟁탈전까지 벌어졌다고 하는데, 또한 열도를 발칵 뒤집어 놓은 고막 남친 참가자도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일본의 전설적인 록밴드 안전지대와 컬래버레이션 무대를 가질 만큼 열도를 목소리 하나로 뒤흔들었다는 참가자는 이날 마스터들을 기절초풍하게 만든 충격적 무대를 선보입니다. 한류 스타들이 총출동한 한류부 무대는 어땠을지 본방송이 기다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날 방송에서는 치열했던 마스터 예심을 마치고 대망의 본선 1차 무대가 펼쳐집니다. 101개 팀 가운데 마스터 오디션을 뚫은 팀들이 본선 무대에 오르고, 이들은 양보 없는 팀 데스매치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장윤정 마스터는 허점 없이 완벽하다. 무대 그 자체가 하나의 작품이라고 한 팀을 향해 찬사를 전해 궁금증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다른 마스터들 역시 세계적인 무대, 감동적인 피날레라는 시리즈 사상 역대급 극찬을 쏟아낸다고 합니다. 소름 끼치는 레전드 명장면을 탄생시킨 무대의 주인공은 과연 어느 팀이었을까요? 트롯 명가의 압도적 위엄을 확인할 수 있는 TV조선 미스터트롯3는 오늘 2025년 1월 9일 목요일 밤 10시에 방송됩니다. 많은 시청과 관심 그리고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